안녕, 독수공방의 독수리쌤입니다. 오늘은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오답노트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오답노트 왜 써야 될까요?
인생의 오답노트.
아, 인생이 오답노트라서? 그럼 약간 노답노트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? 오답노트를 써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틀렸던 내용을 또 틀리기 때문이에요. 자주 나오는 유형에서 틀리고 또 틀리고 하는데 그 문제를 잡지 못해. 그럼 시험 때 또 나와도 또 틀린다는 거 아니야. 하물며 이 유형을 잡지 못하면 자신감이 계속 떨어져요. 이른 시간 안에 내가 이 자신감이 떨어지기 전에 빨리 다신 안 틀릴 수 있을 정도로 써놔야 된다. 그 말을 오늘 너무 하고 싶었어. 오답노트를 계속 써나가는 거는 이전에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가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해서. 우리가 망각의 동물이라서 그런가? 틀렸던 내용도 맞췄던 내용도 또 잊어버릴 거잖아요. 그래서 빠르게 읽어보고 다음 단계로 빠르게 넘어가기 위한 어떤 기본 단계? 주춧돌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 문제를 써놔야 다음에 시험에 나와도 최소한 내가 기억은 할 거 아니야. 뭐 일에서 공부를 시작해서 백이라는 단계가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백이 수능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공부를 시작하면서 백까지 가는 동안 얼마나 많은 걸 잊어버리고, 그 잊어버린 걸 그러면 내가 다시 공부할 거야? 제일 잘못된 게 뭐냐면 처음부터 다시. 항상 공부를 하면서 내가 놓쳤던 것만 중간중간중간 다시 볼 수 있어야 돼요. 물론 이전 거를 한번 읽어보는 건 중요해. 하지만 그렇게 읽어보고 싶을 때는 개념 노트랑 오답 노트만 읽으면 되게끔 공부를 해놨어야 된다는 거야. 근데 우리가 오답 노트를 써야 된다 써야 된다 막 주변에서 자주 얘기를 해도 결정적으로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.
쓸 줄 몰라서.
진짜 쓸 줄 몰라서일까? 음.
사실 방법은 찾아보면 나오지만
그러니까 방법은 찾아보면 나오지만 내 생각인데 정말 귀찮아서. 귀찮고 스스로 보...
그걸 하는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서.
어 그게 난 제일 크다고 생각해. 그리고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그 시간에 차라리 문제 풀겠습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 푸는 것만큼 중요한 게 내가 앞으로 풀 문제를 안 틀리는 것도 중요한 거잖아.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도움이 되는지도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, 오답노트를 쓸 때 풀이를 다 쓰지 마세요. 내가 틀렸던 이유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.
아, 저번에 틀렸는데 왜 또 틀렸지? 왜 이 유형만 보면 생각이 안 나지?
근의 공식이 있을 수도 있고 판별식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. 내가 이 개념만 알았으면 풀 수 있었어. 그런 핵심 내용들을 적어야 돼요. 노트를 반으로 접고 왼쪽에는 문제를, 오른쪽에는 풀이를 쓰는데 풀이를 다 쓰지 않습니다. 뭐를 쓰냐면 틀린 이유, 왜 틀렸는지, 그리고 내가 아 이것만 알면 풀 수 있었다 했던 거.
손이 떨려서.
손이 떨려.
니코틴이 부족해서.
문제 풀다가 니코틴이 부족해서 틀렸다.
손이 떨려가지고.
아, 내가 니코틴만 채워줬어도 안 돼요. 문제를 그냥 외우겠다는 식으로 쓰는 게 아니라는 거야. 내가 이 문제 다음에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맞힐 거야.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오답노트를 적는 거야. 그러면서 딱 나왔을 때 그 도파민. <gasps> 수학이 주는 도파민이 마약과 비슷하다. 어? 문제를 다, 문제는 다 써야지. 무슨 문제였는지를 알아야.
문제집에 써 있잖아요.
아니 근데 아 그러면 문제집에 있는 그 종이를 잘라서라도 붙여야죠.
근데 뒷면에 똑같은 자리에도 틀렸는데.
애초에 공부가 안 돼 있었어. 이러면 이런 문제는 오답노트 쓰지 마. 그냥 열 문제 풀었는데 아홉 개가 오답이야. 오답노트, 오답노트. 아니 그거는 오답노트가 아니야. 그리고 오답노트를 쓸 때도 굳이 막 밖에 나가서 오답노트용 노트를 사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.
그게 재밌네.
그러니까 그 쇼핑하는 재미잖아. 본인이 좋아하는 노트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줄이는 노트를 쓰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, 이번에 우리가 이게 지키기 힘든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 오답노트를 씀으로써 내가 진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제 말을 믿고 오답노트를 써보신다면 이번에 분명히 점수가 나올 거예요. 하지만 어떻게 써라? 도움이 되게. 혹시나 못 믿겠다, 아 이거 오답노트가 무슨 도움이 돼? 라는 생각이 든다 그러면은 이번 시험까지 한번 써보라고. 그러면 도움이 된다는 걸 느낄 거예요. 도움이 혹시 안 됐다? 저한테 댓글이라도 남겨주세요. 왜냐하면 분명히 잘못 썼을 거야. 오답노트가 도움이 안 될 수가 없어요. 시험 보기 전에 한번 이걸 읽어봤다? 그런데 도움이 안 됐다? 그러면 잘못 쓴 거야. 이 영상을 보는 학생들은 오답노트를 좀 확실하게 써서 문제를 일 번부터 다시 풀고 동영상 강의 틀어놓은 다음에 일 번부터 또 다시 듣고 이런 거 하지 말자고. 부분 부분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만 딱딱 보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거예요. 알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